디모데전서 4장 6절부터 16절까지 말씀 같이 보았습니다. 6절의 말씀에 보면 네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 믿음의 말씀과 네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리라, 이렇게 돼 있어요. 양육을 받으리라, 이런 말이 있고요. 그 다음에 7절에 보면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이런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6절에는 양육을 받으리라는 얘기가 있고 7절에는 경건해야 된다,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양육이 뭐고 경건이 뭐예요? 양육이라는 건 내적으로 이루어지는 걸 말하는 거예요. 속에서 자라나는 걸 이야기하는 거고, 경건이라고 하는 건 겉으로 드러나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거룩한 모습으로 드러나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룩하게 이제 속에서 잘 자라나 가지고 겉으로 잘 이렇게 살아간다. 거룩하게 살아간다. 거룩을 내 속에서 양육을 받아서 그래서 겉으로 거룩하게 살아간다. 그런 말씀이에요. 9절의 말씀에 보면 미쁘다 이 말이요 모든 사람들이 받을 만하도다 그랬어요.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하도다 그랬으니까 어떤 의미예요? 모든 사람이 이렇게 살아야 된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죠? 모든 사람이 이렇게 살아야 된다. 그러면 그 모든 사람은 누구를 얘기하는 거예요? 믿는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지. 그죠? 왜냐하면 특별히 믿는 자들의 구주가 되신다, 이렇게 10절에 말하고 있으니까. 그죠? 믿는 사람들은 이렇게 살아야 된다라는 말이죠. 그렇죠? 믿는 사람들은 이렇게 해야 된다. 그러니까 특별히 믿는 사람들은 이렇게 해야 된다. 왜? 모든 사람들이 받을 만하도다 그랬으니까. 그럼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하다는 얘기는 적당하다는 얘기예요. 딱 적당하다. 무슨 말이냐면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야 된다. 이렇게 하는 게 어울린다. 그 말이에요. 히브리 11장 38절의 말씀에 보면 히브리 11장에는 믿음의 장이잖아요. 믿음의 장인데 이런 사람은 세상에 감당치 못할 사람들이다, 이런 말이 있죠. 그죠? 세상에 감당치 못할 사람들이다. 그 감당한다는 말이 그게 악시오스라는 단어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세상에 감당할 만한 사람이면은 그리스도인이 아니죠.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 돼야 그리스도인이죠. 그래서 세상에 적당히 어울리지 못하는 사람이다 라는 얘기예요. 그 말이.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은 세상과 적당하지가 않다. 세상하고 딱 어울리지를 못한다, 그 말이에요. 그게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죠. 그렇다고 뭐 나가서 뭐 친구도 사귀지 말고 뭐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그런 의미가 아니라 세상에 하자는 대로 그렇게 따라가지 않는다, 그 말. 쉽게 얘기해서 세상에 놀자는 대로 다 놀지 않고 세상에서 바라는 것이 뭐예요? 여러분 보통 세상에서 바라는 게 뭐예요? 뭐 놀자판, 어? 그럴 수도 있죠. 또 세상에서 바라는 건 성공하라 그런 얘기 하죠. 그래서 땅에서 잘 살아야 된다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세상이 바라는 것들이 그런 거란 말이에요. 그런 것들에게 어울리지 않는다는 거죠. 그게 그리스도인이지. 세상이 하자는 대로 다 따라해요, 우리가? 그런 거 아니잖아요. 그리스도인이 뭐 세상에서 맨날 1등만 해요? 그런 거 아니죠. 세상에서 돈 가장 많이 벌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만? 아니잖아요. 그런 게 아니라고요. 세상과 다른 생각을 하고 세상과 다른 말을 하고 세상과 다른 행동을 하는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세상하고 어울리지 않는다. 적당하지 않다는 말이죠. 세상에서 볼 때는 적당하지 않은 사람들이다. 그런 게 이제 악시오스라는, 그러니까 이게 악시오스가 감당한다. 세상이 감당할 만하다. 그렇지 못하다는 거예요. 그게 그리스도인은 그렇지 못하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에게 어울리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교회에 어울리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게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예요. 교회에 어울리는 사람, 교회에 적당한 사람, 교회에 딱 알맞은 사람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세상과 분리가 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딱 알맞은 사람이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그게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리스도인은 세상하고 맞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세상하고 안 어울리는 사람이에요. 몸 안 맞는 사람이에요. 좀 세상 친구 사귀지 말라는 얘기도 아니고 일하지도 말라 이런 말도 아니에요. 일도 하고 공부도 하고 친구도 사귀고 다 할 수 있는데 세상이 감당할 만한 사람들이 아니다. 세상이 감당할 만한 사람이 아닌 사람들이 이 성문기독학교 또 우리 교회 사람들이 돼야 되겠죠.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들은 야고보서 1장부터 5장까지의 10가지 실천사항이 있어요. <laughs> 그게 뭐 실천사항이 뭐예요, 이게? 마귀의 시험을 이겨야 된다. 그리고 어떠한 상황에도 성질 내지 마라. 또 심겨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아야 된다. 그리고 실천하는 믿음을 가져야 된다. 사망의 저주된 말 하지 마라. 생명의 복된 말 해야 된다. 세상과 친구하지 마라. 이 세상이란 말은 친구들 얘기하는 게 아니라 세상을 말하는 거예요. 성경에서 말하는 세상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바로가 추구하는 세상, 성공적인 세상, 이 세상에서 영원히 살아야 된다는 것처럼 살아가는 그런 세상, 마귀의 세상, 이런 것들에게 어울리지 마라 그 말이에요. 그런 세상과 친구하지 마라 그런 말이고요. 그 다음에 돈을 사랑하지 마라. 네, 그러면 되죠. 돈을 사랑하지. 사람들은 돈 사랑하는 것 때문에 다 넘어져요. 돈 사랑하지 마라. 그리고 어떤 상황에도 인내해야 된다.
그리고 믿음의 기도로 영혼을 구원해야 된다. 이렇게 10가지 실천사항을 살아가는 사람들, 이게 세상과 어울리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세상이 감당하지 못할 사람들, 교회에 딱 어울리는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에 딱 어울리는 사람들, 주님께 딱 어울리는 사람들이다. 이런 말이에요. 이렇게 우리가 말씀적으로 살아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우리 베드로후서 1장 4절부터 11절까지 말씀 보면, 베드로후서 1장 4절부터 11절까지 말씀 보면 우리가 믿음의 그 단계가 나오는데요. 베드로후서 1장 4절부터 11절까지 말씀 보면 믿음의 이렇게 단계가 나와요. 근데 그렇게 단계를 잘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하나님 나라에 넉넉하게 들어간답니다. <laughs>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에 넉넉하게 들어가는 방법이죠, 그게. 어떤 단계가 있냐면 이렇게 단계가 돼 있어요. 부지런한 믿음 위에, 부지런한 믿음 위에 덕, 덕 위에 지식, 지식 위에 절제, 절제 위에 인내, 인내 위에 경건, 경건 위에 형제 위에, 형제 위에 사랑을 입어야 된다. 이렇게 이것이 믿음의 단계인데, 이 믿음의 단계를 거치면 하나님 나라에 넉넉하게 들어가게 될 것이다. 이렇게 11절에 이같이 하면, 이렇게 이같이 하면 이란 말은 이 실천사항을 잘 하게 되면, 그러면 이걸 굳게 잘 지키고 있으면, 그 믿음을 잘 지키고 있으면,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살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이죠. 부지런한 믿음 위에 덕, 덕 위에 지식, 지식 위에 절제, 절제 위에 인내, 인내 위에 경건, 경건 위에 형제 위에, 형제 위에 사랑을 입어야 되겠다. 이렇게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셔야 합니다. 디모데전서 4장 6절부터 16절까지의 이 말씀에서 양육이라고 하는 게 뭐라고요? 속에서 이루어지는 자라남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경건이라는 게 뭐라고요? 겉으로 나타나는, 나의 속에서 자라났기 때문에 겉으로 나타나는 거룩이란 말이에요. 그것을 경건이다 이렇게 말한다고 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런 것들을 우리에게 주셔서 하나님의 일들을 완성시키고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들을. 성경에 보면 다윗과 솔로몬이라는 사람이 나와요. 다윗과 솔로몬, 그죠? 다윗도 훌륭한 사람이고 솔로몬도 훌륭한 사람이에요. 모세도 훌륭한 사람이고 여호수아도 훌륭한 사람이죠, 그죠?
그래도 둘 다 훌륭한 사람인데, 그런데 이게 성경에 보면 모세는 모세 역할을 하는 게 있어요. 그리고 여호수아는 여호수아 역할을 하는 게 있고요. 이게 이제 우리는 여러분은 생각할 때 모세가 따로 있고 여호수아가 따로 있구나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성경은 그렇지 않고 이렇게 돼 있어요. 모세가 율법을 말한다면 여호수아는 은혜를 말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모세라는 율법이라는 말하는 사람은 광야에서 죽어야 되고 여호수아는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 백성을 데리고 들어간단 말이죠. 모세가 이끌어 나왔던 그런 사람들은 모두 다 광야에서 죽었어요. 율법이니까. 그런데 율법 안에서 태어난 그 광야에서 태어난 아이들이 있어요. 이 사람들은 여호수아가 은혜로 데리고 들어가는 겁니다. 가나안 땅에. 그러니까 광야에서 죽은 사람들은 결국 누구로 들어가는 거예요? 가나안 땅에 어린아이가 돼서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모세는 이 광야에서 죽고 누구로 들어가는 거예요? 여호수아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는 가나안 땅을 쳐다보기만 한 거죠. 그리고 여호수아는 직접 들어간 거고. 그럼 모세는 그럼 못 들어간 거예요? 가나안 땅이 천국이라 그런다면? <laughs> 모세가 못 들었다는 게 아니라 하늘나라에는 천국에 모세가 있을까 없을까요? 있죠, 당연히. <laughs> 당연히 광야에서 죽었다고 해서 천국에 안 갔겠어요? 그런 말 아니라고요. 예. 그러니까 예수님이 변화산상에서 누구와 누구를 만났어요? 누구와 누구를 만나요? 모세와 엘리야를 만납니다. 모세와 엘리야를 만난다는 것은 모세는 율법의 대표를 말하고 엘리야는 누구의 대표요? 선지자의 대표예요. 그래서 율법과 선지자가 뭐예요? 구약 성경입니다. 성경에. 그래서 구약 성경이 이루어지는 거고요. 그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성된다. 그래서 세 명이 만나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변화산에서 마태복음 17장에 변화산에서 세 명이 만나서 얘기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제자들이 보니까 놀래 자빠질 정도란 말이에요. 너무 아름다워가지고 놀래 자빠질 정도예요. 하늘나라가 막 임했으니까 얼마나 아름답겠어요. 그래서 놀래 자빠질 정도니까 너무 좋으니까 거기다가 초막 셋을 짓고 우리가 여기서 그냥 살까요? 그랬더니 다 없어져요? 안 없어져요? 다 사라져버려요. <laughs> 다 사라져버리고 누구만 거기 있어요? 예수님만 거기에 있더라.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성경 말씀은 구약과 신약으로 돼 있는데 누가 누구에 대해서 쓴 것이다? 예수님에 대해서 쓴 것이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구약은 모세와 엘리야, 그러니까 율법과 선지자로 이루어지고, 그리고 신약 예수님으로 이루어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이 다 합해져 가지고 예수님이 완성한다. 그래서 구약과 신약을 예수 그리스도가 완성한다. 그래서 요한복음 5장 39절 말씀에 너희가 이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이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누구에 대해 쓴 것이다? 예, 예수님에 대해서 쓴 것이다 라고 나와 있어요. 그죠? 그러면 이 성경이 내게 대해 쓴 것이다 라고 말할 때 그때의 성경은 뭘 말할까요?
그때의 성경은 구약을 말할까요? 신약을 말할까요? 구약을 말하는 거죠. 왜냐하면 예수님이 얘기하는 거니까. 예수님이 얘기하는 시대니까 신약이 아직 안 이루어진 때죠. 신약이 안 쓰여졌을 때란 말이에요. 그죠? 구약이 쓰여졌을 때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구약을 가지고 예수님이 뭐라 그래요? 이것이 나에 대해서 쓴 것이고 이것을 너희가 잘 상고하면 영생을 얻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구약을 통해서도 영생을 얻는 거예요, 여러분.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구약 성경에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쓴 것이니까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구약을 통해서 신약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모세는 모세로 광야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여호수아를 통해서 여호수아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이다. 다시 말하면 모세와 여호수아는 하나다 이 말이에요. 이해가 되겠죠? 그러니까 모세와 여호수아가 따로 떨어진 사람들이 아닙니다. 예, 실제로는 따로 떨어져 있어요. 그런데 이것은 성경을 통해서 뭘 얘기하려고 하는 거냐면 광야에 있었던 모세 율법이 여호수아라고 하는 은혜로 진리의 말씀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것이죠. 자, 이해가 되겠죠? 자, 다윗과 솔로몬 얘기를 여러분이 아시죠? 다윗과 솔로몬, 다윗은 성전을 지었어요? 못 지었어요? 못 지었죠? 누가 지었어요? 솔로몬이 지었죠? 그러면 다윗은 성전을 지은 사람이 아닌가요? 예, 이렇게 봐야 된다 그랬죠? 모세가 여호수아로 <laughs> 가나안 땅에 들어갔다 그랬죠? 그러면 다윗은 어떻게? 솔로몬을 통해서 성전을 짓는 거란 말이에요. 그 솔로몬 성전을 지은 게요, 누가 다 해놓은 건 줄 알아요? 다윗이 다 해놓은 거예요. 성경을 여러분이 읽어보시면 알죠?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한번 찾아봐 봐요. 열왕기상 5장입니다. 열왕기상 5장 3절부터 5절까지 말씀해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열왕기상 5장 3절부터 5절까지 말씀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당신도 알거니와 내 아버지 다윗이 사방의 전쟁으로 말미암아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들을 그의 발바닥 밑에 두시기를 기다렸나이다. 십자가 예수님을 말하는 거예요. 원수를 발바닥에 두는 거, 십자가 예수를 말하는 겁니다. 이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사방에 태평을 주심에 원수도 없고 재앙도 없도다. 평화가 이루어졌다는 얘기죠. 샬롬, 솔로몬이 이루어졌다는 얘기입니다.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에 내가 너를 이어 내 자리에 오르게 할 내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신 대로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 하오니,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다윗의 십자가로 전쟁이 끝나고 원수가 다 발바닥 아래에 밟아서 뱀의 머리를 밟고 원수가 끝나는 전쟁이 끝나는 종식되는 그런 장면이 십자가에서 끝나는 장면이죠. 다윗이 그것을 끝내야, 그다음 전쟁이 끝나야 평화가 오는 거죠. 다윗이 전쟁을 끝내야 평화가 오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솔로몬이 평화라는 단어예요. 그래서 평화의 왕이 와서 성전을 내 안에 성전을 건축하는 것이라 이 말이에요. 내 안에 전쟁이 끝나야 솔로몬이 왕이 돼서 평화가 이루어진다 그 말이에요. 내 안에서 전쟁이 있다는 말은, 전쟁은 왜 하는 거예요? 전쟁은 왜 하는 거예요? 예? 전쟁 왜 해요? 서로 다르니까 전쟁하는 거예요. 자, 내 말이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요. 그러면 내 속에 내 말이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있으면 싸우겠어요? 안 싸우겠어요? 싸우죠. 서로 다르니까 싸우는 거죠. 내 나라와 하나님의 나라가 두 개가 나누어져 있으면 싸우겠어요? 안 싸우겠어요? 싸우죠. 내 나라와 하나님의 나라는 싸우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드시 싸우는 게 이게 전쟁이란 말이에요. 전쟁을 누가 이겨야 돼? 다윗이 이겨야 되는 거예요. 십자가 예수가 십자가에서 다 끝낸 거란 말이에요. 그것을 여러분 완전하게 믿으면 내 나라는 파괴되는 거죠. 그걸 완전하게 믿으면 내 나라는 없어져요. 내 말이 없어지고 자기 생각이 없어진다고요. 그러니까 자기 생각이 여전히 있고 자기의 말이 여전히 주장하고 자기의 나라가 여전히 서 있으면 그 사람은 아직 전쟁이 안 끝난 거예요. 전쟁, 하나님이 뭐 질라고 하나요? 안 지죠. 그러니까 이게 계속 싸우는 겁니다. 내 속에서. 그죠? 우리의 속에서 언제까지 싸울 거예요? 계속 싸우는 거예요. 죽을 때까지 싸우는 거예요. 전쟁이 안 끝나는 겁니다. 그 전쟁이 안 끝나면 누군가 피를 흘려야 되죠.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 죽었어요. 실제로 죽었어요. 그러면 그 사람은 전쟁을 통해서 예수님이 그날 심판하는 거예요. 심판함으로써 전쟁이 그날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은 지옥 가는 거예요. 심판받으면. 근데 그 전에 우리가 여기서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왔을 때 전쟁을 통해서 내가 져버리면 그럼 내 생각과 내 말과 내 행동이 다 져버렸어요. 내 나라가 없어졌어요. 그럼 여기 하나님의 나라만 있겠죠? 그럼 이 사람은 심판받을 일이 없는 거예요. 죽을 때. 그죠? 죽을 때 심판받은 일이 없으니까 둘째 사망이 안 오는 거예요. 먼저 죽었으니까, 첫째 사망이 왔으니까, 죽었으니까 첫째 부활이 온 거란 말이에요. 첫째 부활은 누가 부활한 거예요? 예수님 부활한 거예요. 첫째 부활은 예수님 부활한 거니까 예수님이 살아있잖아요. 내 속에. 예수님이 살아있으니까 이분만이 천국 가는 거니까 더 이상 둘째 사망이 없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 말씀을 들을 때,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교회에서 말씀을 들을 때 죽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가 죽음을 경험하고 그리고 그 말씀 안에서 예수님이 부활한 첫째 부활에 동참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둘째 사망이 안 온단 말이에요. 우리가 죽을 때 심판 안 받는다고. 그러나 여기서 내가 여전히 살아있으면 죽을 때 심판받아요, 여러분. 그날 그게 둘째 사망이에요. 둘째 사망이 오면 끝나는 거야. 그냥 더 이상 희망이 없어요. 더 이상 기회가 없는 거예요. 그때는. 여기서 말씀 들을 때 죽어야 되는 거예요. 말씀 들을 때 여러분이 안 죽어. 자기를 돌아보세요. 죽었나 안 죽었나. 어지간히 안 죽어요. 그게 진짜 자기 죽이는 게 진짜 힘들어요. 그거. 전쟁 끝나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을 죽이셔야 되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원수를 발로 밟아서 우리를 끝장내고, 그 여기 너라는 원수 마귀를 밟아서 끝장내서 십자가로 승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속에서요. 십자가로 다윗이 승리해야 솔로몬 왕이, 평화의 왕이 내 속에서 왕이 되신다고요. 그가 내 속에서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신다고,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신다고요. 그게 그래야 교회가 세워지는 거지. 여전히 여러분이 막 살아있으면 교회로 안 됩니다. 교회로 하나가 안 돼요, 여러분. 그렇게 하면 교회로 하나 안 된다고. 그러니까 맨날 자기만 생각되는 거야. 순 자기 중심으로만. 교회 와도 자기가 잘 되려고 교회 나온 거야. 자기 성공하려고, 자기 가정 잘 되려고 교회 나와서 기도하고 그러는 거예요. 자기 잘 되려고 하는 거예요, 사실은. 하나님이 아니고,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려고 한 게 아니라 자기를 세우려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교회 나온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많은 사람이 그렇습니다. 자기가 안 죽어서 그런 거예요. 자기가 안 죽어서. 죽어야 돼요. 십자가 예수가 여러분을 승리하셔야 돼요. 여러분 막 원수를 발로 밟고 승리하셔야 돼. 그럼 우리는 끝장난 거예요. 우리는 없는 거예요. 우리 없어야지. 그래야 교회와 하나가 되지. 주님께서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신 게 교회 세우려고 한 건데, 다윗이 그렇게 전쟁을 통해서 승리하게 되는 건 솔로몬을 통해서 성전 지으려고 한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목적이라고. 그러니까 다윗이 성전을 진 거야. 다윗이 솔로몬을 통해서 성전을 진 거예요. 자기가 그토록 원하던 성전을. 솔로몬이 원했어요? 아니에요. 다윗이 성전 짓고 싶었었어요. 그거를 다윗이 너는 전쟁하는 컨셉이니까 너는 전쟁을 해서 너는 피를 많이 흘렸고 너는 승리를 하는 거야. 그래서 원수를 발로 밟는 게 너의 컨셉이야. 솔로몬, 너의 아들이 솔로몬이야. 그게 샬롬이야. 그게 평화야. 평화의 왕이 성령으로 예배당을 지어야 되는 거야. 성전을. 그게 솔로몬의 컨셉이야. 솔로몬이 짓고 싶은 게 아니었어요. 다윗이 짓고 싶었던 성전을 솔로몬이 진 거예요. 이어서 진 거라고 나오잖아요. 이어서. 그래서요, 성경 하나만 찾고 마칠게요. 역대상을 한번 찾아봐요.
역대상 28장입니다. 역대상 28장 2절 3절 볼게요. 역대상 28장 2절 3절. 이에 다윗 왕이 일어서서 이르되 나의 형제들 나의 백성들아 내 말을 들으라. 나는 여호와의 언약궤 곧 우리의 하나님의 발판을 봉안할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어서 건축할 재료를 준비하였으나 하나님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전쟁을 많이 한 사람이라 피를 많이 흘렸으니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대요. 19절 20절입니다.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여 이 모든 일의 설계를 그려 나에게 알려주셨느니라. 설계도를 하나님이 다윗에게 그려줬대요. 성전의 설계도를. 하나님이 다윗이 짓고 싶었던 교회 성전을 설계도까지 다 해준 거예요. 하나님이 다윗에게. 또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게 이 일을 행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마라. 네가 여호와의 성전 공사의 모든 일을 마치기까지 여호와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사 네게서 떠나지 아니하시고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리라 이랬잖아요. 설계도까지, 그리고 모든 재료를 다윗이 다 준비했어요. 설계도까지. 하나님이 설계도도 다윗에게 주셨어요. 그거를 솔로몬이 이어받아서 한 겁니다. 이어받아서. 그러니까 내적인 성장이죠. 내적인 성장. 이것이 겉으로 드러난 것이 성전이고요. 이해가 되겠습니까? 우리는 이 안에서 자라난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믿음이 자라나고 말씀이 자라나고 우리의 속에서 자라나면 내가 더 축소되고 죽고 더 작아지죠. 하나님의 말씀이 더 커지니까. 그러면 내 속에서 이루어진 걸 다른 사람이 모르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겉으로 만들어내는 게, 겉으로 드러나는 게 경건이란 말이에요. 그게 거룩이라는 거죠. 그렇게 나타난 게 성전이라고요. 예수 그리스도가 혼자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셨지만 그분을 통해서 교회는 밖으로 드러났다는 거죠. 부활하여 밖으로 확 드러나서 전 세계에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는 홀로 죽으셨지만 많은 사람이 그 죽음에 같이 따라가진 못했습니다. 다 도망갔어요, 오히려. 그런데 예수가 부활하시자 그를 통해서 솔로몬을 통하여 성전이 겉으로 드러나게 만들어지더라. 이해가 됩니까? 무슨 말인가? 자, 여러분 속에 진정으로 내적으로 성장이 없으면 겉으로 경건한 거룩함이 나타나겠는가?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속에서 살아있지 않으면 그러면 겉으로 그 말씀이 나오겠는가?
그렇죠? 그래서 너희는 내적으로 양육을 받아야 된다. 그리고 겉으로 경건해야 된다. 디모데전서 4장 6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양육받고 그 말씀으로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